안녕하세요. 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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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안녕하세요. 오늘 셀포대 체험할 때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다섯 줄 꼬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렇게 어, 다 다른 색깔로 보여드리니까 어, 이해도가 조금 더 쉬우실 것 같아요. 저 아이디어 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러면 보실게요. 바깥쪽에 있는 아이들이 안쪽 위로 올라오면서 가운데 있는 건 밑으로 크로싱이 되고 위에 가운데 있는 것은 위로 올라오고, 그럼 또 반대로 이런 식으로 꽈주시면 되거든요. 약간 윗부분은 얼키설키 저렇게 좀 잘 보이시라고 어, 저런 식으로 꽈고요. 아랫부분으로 갈수록 원래 가방 끈을 만들 때 하는 정도의 쫀쫀함으로 꽈봤습니다. 좀 더 클로즈업해서 색상으로 볼게요. 진초록과 검은색이 제일 바깥쪽에 있었고, 연두색이랑 빨간색이 안쪽에 있는 것이 바깥으로 나오고, 그 사이에 노란색이 가운데 물결 문양을 치고 있죠. 계속 설명하던 방향이랑 좀 달라가지고요. 뒤집어진 걸 확인했습니다. 자, 보시면 노란색이 바깥쪽에 있는 거가 안으로 들어가고 위로 올라가고, 초록색이 또 연두색 위로 올라가죠. 노란색이 검은색 위로, 그리고 초록색이 연두색 위로, 그러면서 빨간색이 위로 올라오면서 크로싱을 노란색이랑 초록색이 아래서. 짠! 이런 식으로 쭉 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